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!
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북구 동변동 유니버시아드 선수촌 일 단지 삼십일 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. 대구 북구 동변동 육백구십칠 번지 유니버시아드 선수촌 일 단지 백십 동 팔 층입니다. 건설사는 주식회사 현대건설 외한회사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 이천삼 년 십이월, 총세대수 칠백칠십오 세대, 층수 십오 층 중 팔 층, 방향은 남향입니다. 감정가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일 회 유찰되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일억 칠천팔백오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입니다. 본건은 동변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공동주택, 단독주택, 학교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교통 상황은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있습니다. 본건 서측으로 사에서 오 차로, 동측 및 남측으로 이 차로 포장도로와 접한 아파트입니다. 공시가격은 일억 사천구백만 원이며 보유세는 약 십삼만 오백칠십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십오 층 이억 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이억 원부터 최고가 이억 팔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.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